안녕하세요, 용파입니다. 이번엔 바로 클래시 로얄 클랜 상자 까기입니다. 현재 상황 아레나 오 클랜 상자 다섯 번째 클랜 상자 무료 상자 까기도 준비되어 있고, 자, 자 무료 상자부터 자 됐고, 자 그럼 갑니다. 클랜 상자 보장 아이템 영웅카드 한 장, 희귀카드 열한 장. 제가 원하는 건 이 반사경, 무덤, 라바하운드인데 과연 전설이 나와줄지 클랜 상자 깝니다. 처음으로 까보는 클랜 상자 돈 천오십 원 모았고, 감전마법 잠금 해제, 미니언 패거리 업글 가능, 호그라이더 업그레이드 가능, 창고블린 업그레이드 사용 가능, 영웅은 아 대형 석궁. 아 반사경 얻-, 얻었으면 좋았는데 아쉽다. 이천 원으로 뭐 할까 고민하다가 클랜은 나중에 만들기로 프린스 구매. 음. 자, 이제 대박. 영웅이 몇 장이야 이제? 이제 올 영웅 덱도 쓸 수 있는 건가? 드디어 올 영웅 여덟, 올 영웅 여덟 장을 모았습니다. 드디어 감전 마법도 얻었고, 자 그럼 다음번에 옵니다. 상자 까기, 클랜 상자 까기, 상자 까는 끝났고요. 끝.